정면을 보고 바른 자세로 서주세요. 팔꿈치를 바닥과 수평이 되도록 구부려주세요. 시선은 항상 정면을 바라보세요. 팔은 가볍게 앞 뒤로 흔들어주세요. 무릎은 허리 높이까지 올려주세요. 이때 지지하고 있는 다리의 무릎을 곧게 펴주세요. 무릎을 들어 올릴 때 균형을 잃어 넘어질 수 있으니 움직이는 동작에 집중해주세요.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고 바로 서주세요. 한쪽 발을 앞으로 내디뎌주세요. 이때 뒤에 있는 발의 발 뒤꿈치를 들어주고 시선은 항상 정면, 팔꿈치는 옆구리에 고정시켜주세요. 엄지발가락에 무게중심을 두고 앞뒤로 번갈아 이동해주세요. 양발의 폭이 일직선에 있으면 균형을 잃어 넘어질 수 있으니 항상 어깨 너비를 유지해주세요.
정면을 보고 바른 자세로 서주세요. 상체를 앞으로 살짝 숙이며 한쪽 발을 앞으로 내디뎌 시선은 항상 정면, 팔은 가볍게 앞뒤로 오른쪽 네 번, 왼쪽 네 번 연속으로 뛰어주세요. 이때 발바닥으로 바닥을 긁어내듯이 다리를 앞뒤로 번갈아가며 뛰어주세요. 다리가 꼬여 넘어질 수 있으니 발바닥으로 바닥을 긁어내듯이 가볍게 뛰어주세요. 무릎을 구부려 옆으로 누워 팔꿈치로 상체를 지탱해주세요. 그리고 또 다른 한 팔은 옆구리에 올려주세요. 시선은 항상 정면을 바라보세요. 이때 옆구리에 올린 손으로 어깨가 비틀어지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주세요. 양발의 모양이 기역자 모양이 되도록 위쪽 무릎을 위로 벌려주세요. 목, 어깨에 통증을 느낄 경우 운동을 중단하고 휴식을 취해주세요. 아래쪽 무릎을 구부려 옆으로 누워 팔꿈치로 상체를 지탱해주세요. 그리고 또 다른 한 팔은 옆구리에 올려주세요. 시선은 항상 정면을 바라보세요. 이때 옆구리에 올린 손으로 어깨가 비틀어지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주세요. 위쪽에 있는 다리의 발목을 몸쪽으로 당기며 위로 올려주세요.
목, 어깨에 통증을 느낄 경우 운동을 중단하고 휴식을 취해주세요. 상체와 팔꿈치를 곧게 편 상태로 의자 등받이를 잡아주세요. 시선은 항상 정면을 바라보세요. 한쪽 다리의 무릎을 곧게 편 상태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흔들어주세요. 다리를 좌우로 흔들 때 의자에 발이 걸려 다칠 수 있으니 다리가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고 무릎을 구부린 상태로 서주세요. 시선은 항상 정면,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로 한 걸음씩 오른쪽 세 번, 왼쪽 세 번 연속으로 이동해주세요. 이때 발끝의 방향은 항상 앞을 향하도록 해주세요. 발끝의 방향이 틀어지면 무릎에 손상을 입힐 수가 있으니 항상 앞을 향하도록 해주세요.
양손은 허리를 잡으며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고 서주세요. 시선은 항상 정면을 바라보세요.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로 한 발씩 번갈아 반원을 그려가며 앞뒤로 걸어주세요. 이때 발끝의 방향은 앞을 향하도록 해주세요. 발끝의 방향이 틀어지면 무릎에 손상을 입힐 수가 있으니 항상 앞을 향하도록 해주세요.
상체를 곧게 편 상태로 의자 등받이를 잡아주세요. 시선은 항상 정면을 바라보세요. 한쪽 다리의 무릎을 구부리며 다른 한 발을 대각선 뒤쪽으로 뻗어주세요. 이때 무릎을 곧게 펴고 발 바깥쪽이 바닥에 닿도록 해주세요. 다리를 지나치게 뻗으면 지지하는 다리의 무릎이 다칠 수 있으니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뻗어주세요. 다리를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리고 서주세요. 시선은 항상 정면을 바라보며 앉았다 일어서 주세요. 이때 무릎의 방향은 항상 발끝을 향하도록 해주세요. 지나치게 앉았다 일어서면 균형을 잃어 넘어질 수 있으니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앉았다 일어서 주세요. 양손은 옆구리를 잡으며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고 서주세요. 발 뒤꿈치를 높게 올린 상태에서 발끝을 번갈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무리한 운동은 발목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으니 낮은 횟수부터 시작해주세요.
양손에 공 또는 덤벨을 들고 다리를 모아 바로 선 상태에서 양팔을 옆으로 어깨 높이까지 올려주세요. 시선은 항상 정면을 바라보세요. 상체를 곧게 편 상태로 일자 걷기 해주세요. 이때 발끝과 발 뒤꿈치가 서로 닿도록 해주세요. 운동 중 균형을 잃어 넘어질 수 있으니 정면 또는 먼 거리의 바닥을 응시하면서 걸어주세요. 다리를 모아 바로 서주세요. 양팔을 어깨 높이까지 옆으로 올려주세요. 준비 자세를 취한 후 눈을 감아주세요. 양팔이 바닥과 수평이 되도록 유지하여 주세요. 이때 무릎과 발목을 서로 붙여주세요. 운동 중에 균형을 잃어 넘어질 수 있으니 몸이 심하게 흔들릴 때는 눈을 뜨고 중심을 잡아주세요. 정면을 보고 바로 서주세요. 시선은 항상 정면을 바라보세요. 장애물 위로 넘어가면서 앞으로 자연스럽게 걸어주세요. 장애물에 발에 걸려 넘어질 수 있으니 주변 물건을 정리정돈한 후 운동해주세요. 양팔을 가슴에 모아주며 다리를 모아 앉아주세요. 몸의 중심을 잡은 후 눈을 감아주세요. 상체를 곧게 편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이때 무릎과 발목을 서로 붙여주세요.
운동 중 균형을 잃어 넘어질 수 있으니 의자를 사용할 경우 바퀴가 없는 의자를 사용해주세요. 정면을 보고 바로 서주세요. 시선은 항상 정면을 바라보세요. 장애물 위로 넘어가면서 앞으로 자연스럽게 걸어주세요. 장애물에 발에 걸려 넘어질 수 있으니 주변 물건을 정리정돈한 후 운동해주세요. 부드러운 바닥, 매트 또는 이불 위에서 제자리 걷기. 시선은 항상 정면을 바라보세요. 팔은 가볍게 앞, 뒤로 흔들어주세요. 무릎은 허리 높이까지 올려주세요. 이때 지지하고 있는 다리의 무릎을 곧게 펴주세요. 자연스러운 걸음걸이 연습이 목적이므로 맨발로 운동해주세요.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고 바로 서주세요. 시선은 항상 정면을 바라보세요. 팔을 가볍게 앞뒤로 흔들어주며 걸어주세요. 바닥에 팔자 모양을 그리듯이 방향을 바꾸어가며 걸어주세요. 방향을 바꿀 때 발이 꼬여 넘어질 수 있으니 마커를 한 번 더 확인하고 출발해주세요.